동에 자리를 잡은 지는 오 년째 된 매장이고요. 음, 기본적으로 옷은 입어보고 만져보고 <laughs> 사람 대 사람이 만나서 얘기를 하고 입어보면서 이해하고, 그래서 목단만의 감성을 어, 받아들여 주시는 분들이 주 고객층으로 이때까지 이제 나름의 소신과 <laughs> 나름의 기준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매장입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시고 이 옷들은 정말로 목단 스타일의, 정말 목단만의 옷으로 제가 스타일링 팁을 드리는 거고, 제 나름대로 십칠 년간의 노하우로 제가 갖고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게 모두에게 적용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저런 곳이 목단은 저런 스타일을 얘기하고, 아, 내가 저런 스타일이 난 비슷한 옷들이 있는데, 아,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으면 저렇게 한번 해봐야겠다는 응용하실 수 있는 정도로 참고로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온라인에 대한 문의에 대해서 제가 정말 많은 고민을 했어요. 그리고 지방에 계신 분들, 해외에 계신 분들을 조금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사실은 지금 뭐 쇼핑몰 뭐 도안이라고나 할까? 디자인까지 사실은 다 나오고 도메인까지 나온 상태인데 제가 모든 걸 사실은 지금 중단을 시킨 상태예요. 왜냐하면 처음 제가 목단이라는 매장을 서촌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연남동까지 어, 매장을 운영하면서 제 스스로가 온라인을 믿지 못해서 사실은 오프라인 매장을 고집하고 있는데, 과연 제가 저라고 온라인으로 쇼핑몰을 운영을 했을 때 저와 같은 손님들을 충족시킬 수 있을까라는 거에 사실은 의문이 조금 생겼고, 어, 어떻게 옷을 단순히 이렇게 영상으로 보고 사진으로 보고, 왜냐면 정말 체형 조건이 다르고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너무 다른데 그거를 사진으로 보고 유추를 해서 어, 정말 이렇게 쉽게 쉽게 해서 구매를 하시는 게, 아, 제가 이게 사실은 저 스스로하고 타협이 되지가 않아서 멀리 계신 분들, 지방에 계신 분들, 해외에 계신 분들 많이 기다리신 거 알거든요. 문의도 정말 많이 주셨고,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기본은 원칙대로 하겠습니다. 제가 이때까지 소신껏 제가 지난 십칠 년간 옷을 하면서 옷은 그래 역시 입어보고 사야 돼 라는 결론에 입각해서 이 목단꽃이 피었습니다를 지금 제 나름대로의 고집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거에 대한 음, 틀을 깨고 싶진 않았어요. 그래서.
어, 제가 매장에서 충분히 손님들에게 다양한 사이즈에게 입혀보고 그 입혀본 것 중에 베스트 아이템을 일, 이, 삼 또는 일, 이 정도로 고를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실제로 제가 입어보고 빨아도 보고 세탁을 했을 때, 아, 이건 정말 온라인으로 정말 눈 감고 사도 아, 이거는 괜찮다, 이거는 손님이 이 정도면 나도 만족스럽다라는 게 있으면 제가 그거를 온라인으로 정해진 기간에서 저희 블로그를 통해서 일정 기간 동안만 그 아이템에 대한 문의도 그때만 저희가 받을 거고요. 그게 일괄적으로 며칠 뒤에 어느 날짜부터 배송 날짜도 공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괄 배송. 음, 그래서 어떤 일정 기간 동안 주문하신 상품에 의해서 일괄 배송. 그래서 그 이외의 모든 상품들은 전화로 저희가 판매하거나 온라인으로 구매를 도와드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죄송하고 너무너무 어, 뭐라 그럴까, 음, 기다리신 분들한테 정말 죄송한데 그냥 그게 제가 타협이 안 돼요. 이게 옷은 진짜 입어보시고 그렇게 한두 벌이라도 입어보시고 아, 이 집 옷이 진짜 괜찮더라, 입어보니까 아, 나 한번 시간 내서 꼭 가봐야겠다. 그러면 그때 오시면 또 지나간 옷은 어쩔 수 없지만 신상은 늘 나옵니다. 저희는 매주 신상 입고가 되고 제가 제작을 하기 때문에 그냥 그렇게 좀 양해를 부탁드리는 영상을 제가 오늘은 따로 좀 별도로 요청을 했어요. 아, 요즘 영상이 뜸하다라는 <laughs> 문의가 있으세요. 어, 믿으실지 모르시겠지만 제가 사실 소심한 A형입니다. <laughs> 너무 많은 분들이 오셔서 너무 직접적으로 아이 컨택을 하시면서 아, 나 유튜브 보고 한다면 너무 그게 쑥스럽고 너무 창피해서 사실은 음 뭐랄까 평소보다 더 세련되게 응대들을 못 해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그 부분도 조금 사실은 걸리기도 하고, 실제로는 지금 사실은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어요. 지금 매장에 어, 뭐 찾아와서 구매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구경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저랑 얘기하시기 원하시고 저희 또 얼굴 익숙한 모델들이랑 또 소통하시고 싶으셔서 오시는 분들 때문에 신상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저희가 지금 이제 촬영이 조금 지연되고 있지만 조만간에 또 다양한 핏으로 다양한 팁으로 어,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목단에 대한 저의 뭐라 그럴까요? 철학? 뭐 소신? 어, 제가 그냥 옷을 오랫동안 만진 사람으로서 제 나름대로의 기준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게 다소 손님들 입장에서는 불편하실 수도 있고 또 손님들 입장에서 번거로우실 수도 있죠. 매장을 오셔야 된다라는 불편함.
근데 조금 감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음 대신 이제 오시면 더 양질의 서비스를 저희 직원들과 제와 모두가 노력해서 똑같이 제공해드리도록 약속. 오늘 제가 뭐 이런저런 제 나름대로의 뭐 입장이라고 할까요? 뭐 얘기를 했는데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